네. 안녕하십니까. 송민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. 재밌게 잘 즐기고 계신가요? 뒤에 신의 한수 송민준, 나의 심장 송민준 인지하고 있습니다. 이제 팔 내리셔도 돼요. 팔 아프니까 이제 내리셔도 돼요. 아, 영영이라는 곡 제가 현역가왕 첫 무대에서 들려드린 곡인데 어떻게 듣기 괜찮으셨습니까? 이 무대를 영영 못 잊을 것 같으신가요?
네!
저도 이 공연을 하는 동안 이 영영을 영영 못 잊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아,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을 지나서 이렇게 대구까지 오게 됐습니다. 아, 제가 아는 대구는 날씨만큼이나 이 열정도 뜨거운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 아직까지는 좀 몸이 안 풀리셨죠? 아직 더 신나고 재밌는 무대가 많이 남아있으니까요. 열정을 불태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아, 대구까지 제가 몇 주 동안 여러분들과 와서 노래하면서 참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노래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는데요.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따뜻한 무대와 따뜻한 노래로 다가가는 송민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저 보일 때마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아, 실제로 봤는데 굉장히 잘생겼다. 실제로 봤는데 노래를 굉장히 잘하더라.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면 뭐 머지않아 제가 스타가 돼 있지 않을까요? 아, 네. 이 현역가왕 콘서트 1부는 저희가 경연에서 보여드렸던 화제의 무대들로 꾸민 무대들이었고요. 지금부터는 현역들의 특별한 케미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콘서트가 아니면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그런 조합들이 있고요. 쇼킹한 무대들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아, <laughs> 멋있습니까? 네, 에녹 씨와 신승태 씨가 준비한 듀엣 무대도 준비되어 있고요. 제가 <laughs> 보고 읽어야 되는데 빨리 써주시겠습니까? 하여튼 뭐 이제 제 맘대로 얘기하겠습니다. 아, 남성분들 아직까지 팔짱 끼고 여기 나오는 친구들 노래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렇게 보고 계신 아버님들 계신 것 같은데 오늘 나오는 가수들 다 보란듯이 잘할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팔짱 푸시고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에녹 씨와 신승태 씨가 준비한 듀엣 무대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